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TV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녹진이들 요청도 있었고 게국지를 사실 제가 먹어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한 5개월 전에 게국지 찾아봤었는데 온라인에 파는데 없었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검색해보니까 게국지를 이제 파는 거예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일단 포장 보세요. 고급 무슨 한정식집 같은 데서 고기 포장할 때 쓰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 제품은 네이버에서 수미정 검색해서 구매를 했고요. 45,000원입니다. 택배비는 무료였어요. 게국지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약간 충청권에서 태안이나 아니면 안면도 쪽에서 이 간장게장을 김치랑 넣어가지고 찌개처럼 이렇게 끓여 먹는 약간 토속 음식이에요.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으로 간장게장을 그냥 먹지 왜 국물에 담가 먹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바로 한번 내용물을 한번 까보겠습니다. 수미정 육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와, 무겁다. 이거 김치 같아요. 김치 들어있죠? 콩나물이랑 대파랑 호박이 들어있군요. 게가 들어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게의 양인데 요 정도 들어있습니다. 이게 몇 그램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를 다 때려놓고 끓이면 된다니까 바로 한번 끓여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뚜껑을 이런 식으로 해놨다는 점 굉장히 칭찬합니다. 왜냐면은 뭐 원가는 올라가겠지만 어찌됐건 국물량을 조절하는데 굉장히 좋아요. 자, 육수는 뭔 육수인지 모르겠는데 육수 넉넉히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요만큼만 넣어볼게요. 녹으면 또 넣을게요. 이렇게 넣고 꽃게는 보시면 살이 꽉 차 있긴 하네요. 진짜로 사이즈는 요 정도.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거 낚싯줄 조심하시고요.
일곱, 여덟.
8조각 들어있으니까 한 중간 사이즈 한 4마리 정도 들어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새우 들어있고 여기 뿔까지 다 제거해서 들어있습니다. 새우 하나, 둘, 세 개. 새우 3마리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콩나물까지. 김치도. 김치 양이 많은데? 이렇게 넣고 끓여 먹으면 되는 아주 아주 간편한 게국지입니다. 일단 편리함에서는 1등이에요. 오리지널. 한 잔 받으세요, 여러분. 오리지널의 이 빨리 취할 것 같은 향. 참, 참, 참.
좋습니다. 기다리는 동안에 요거 하나 설명드릴게요. 요거 저희 녹진이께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916이라고 그래서 경기도 무형문화재 방짜유기장 김문익 씨가 무형문화재신데 거기서 같이 지금 전수 받으시는 분이 녹진이시라고 저를 위해서 방짜유기를 직접 짜주셨습니다. 와, 감명스럽죠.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다가 술 먹으라고. 오, 품질 보증서가 있습니다. 이야, 참고로요, 통화를 제가 했는데요, 온라인 판매는 안 하신대요. 직접 와서 사던지 전화로. 역시 무형문화재 클래스. 야, 이거 처음 보는데, 와, 어떻게 다뤄야 될지 모르겠는데, 야, 이거 무게가 엄청 무거워요. <laughs> 뚜껑까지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잔은 이렇게 넓적잔하고 요거 이렇게. 자, 여기다 오리지널 따라 먹으면 여러분 욕할 건가요? 오리지널 여기다 따라 먹을게요. 오늘만큼은 여기다가 오리지널. 정말 좋은 거 받았어. 이거 소리가 좀 투명하면 좋은 거죠. 소리 보소. 여기다 먹으라고 이렇게 주셨으니까 여기다 한번 먹어볼게요. 딱 한 병 들어가요. 한 병 들어가요. 이야, 야, 진땡이네요. 진땡. 자, 여기도 한번 먹어볼게요. 야, 클래스 보소. 소리만 들어도 가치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참, 참, 참. 여기다 먹으니까 이 소주가 맛은 똑같습니다. 예, 맛은 차이가 없고 일단은 느낌이 정말 좋은 사람 왔을 때 비싼 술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 묵직해가지고 아, 느낌 좋은데요? 자, 바글바글 끓고 있는데요. 설명서에도 써 있듯이 오래 끓일수록 더 진국이 나온다 이렇게 말했고, 국물 맛이 굉장히 궁금해요. 자, 국물 맛을 먹어보니까요, 약간 게향이 나는 김칫국 같아요. 밍밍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일단 시원합니다. 시원해.
아, 시원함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시원해요. 근데 게향이 조금 나다가 그냥 칼칼한 배추국 같은 약간 그런 느낌 나요. 꽃게탕과 그 배추국의 중간 정도가 되지 않을까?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거 술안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물리지 않고 계속 들어가는 맛이에요. 그러니까 조미료 향 같은 게 전혀 없고 깔끔한 맛이에요. 맛있습니다. 왜 또 안 믿어? 박수 안 쳤다고? 아직까지는 뭐 박수가 나오는 사실 그런 맛은 아닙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자, 배추. 아니, 김치찌개 맛하고는 달라요. 약간 양념을 안 한 꽃게탕 맛이라 그래야 될까요? 게살은 진짜 꽉 찼어. 봐봐. 게 봐봐. 뭐 포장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여기랑 관계가 없기 때문에. 배추가 맛있네요, 여러분. 이 맛을 이해했어. 왜 이런 맛일까를 이해하고 나니까 아주 시원하고 맛있네요. 그리고 엄청 칼칼해요, 여러분. 참, 참, 참. 이게 여러분, 이 말로 설명하기가 좀 그래요. 초반에 딱 먹는 순간 꽃게탕이야. 근데 중간에는 무슨 지리 먹는 것 같은 약간 배추향이 살짝 나면서 끝에는 후추향하고 뭔가 이렇게 진하면 시원한 향이 나요. 제가 이 맛의 표현을 시원하다고밖에 못하겠어. <laughs> 배추된장국 김치 꽃게 정답. 원래는 된장에다가 돌게 넣어서 끓인 건데 지금은 상품 개발을 위해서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만든 것 같아. 맛은 있는데요, 여러분. 가격 대비 45,000원에 굳이 요걸 먹어야 되나? 차라리 제대로 된 꽃게탕 35,000원에서 55,000원 하잖아요. 그게 더 해물도 많고 맛있을 것 같다는 느낌도 드네요, 솔직히. 인정? 45,000원짜리 중짜 꽃게탕 시키면 꽃게 진짜 실한 거 맛있게 들어있거든요. 근데 그거랑 이거랑 비교했을 때는 아무래도 우리가 MSG 맛에 젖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시원합니다. 게는 달고 맛있네. 슴슴한 거, 심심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추천드릴게요. 새우도 한번 먹어볼게요. 새우도 보시면 튼실하게 들어있거든요. 새우랑 게는 정말 신선해요. 여기만의 특유의 감칠맛이 있는데요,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뭔 감칠맛인지 내가 모르겠어. 굉장히 특이해요, 아무튼. 이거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만 먹을 것 같아요. 왜냐면 중독성 있어가지고 계속 들어가. 우리 엄마가 좋아하겠다. 우리 엄마는 자극적인 걸 완전 싫어하거든. 참, 참, 참!
자, 오늘은 43년간 게국지만 만들었다는 게국지의 달인 수미정에서 게국지 갖다 먹어봤는데요. 굉장히 특이한 경험이었습니다. 꽃게탕 맛에 약간 연한 배추된장국, 배추 굉장히 시원하고 맛있고 맛의 80%가 시원함에 초점이 돼 있어요. 꽃게 맛이나 야채 맛이나 뭔가 주재료의 맛이 막 강조된 게 아니라 시원함에 모든 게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요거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30대 후반이나 한 60대까지 약간 어르신들 입맛 아니면 충청도권, 약간 충청도 음식이 심심하죠. 짜지도 않고 자극적이지 않는 걸 좋아하는 그런 분들이 요거 시키시면은 아이고 시원하고 좋네 이렇게 생각할 그런 맛입니다. 그래서 안 드셔보신 분은 한번 드셔보시는 거 좋고요. 이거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근데 저는 시원해서 자극이 없어요. 맛 자체 건강한 맛이라 그래야 될까요? 그래서 괜찮게 먹었습니다. <laughs> 맛있었어요. 지금까지 애주가TV 참피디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